다음 페이지. 자, 외국법인이에요. 유나이티드는 사업연도가 필요해야 하네요. 안 하죠? 그러면 자, 이제 국내 사업장이 있는 애 종합과세죠? 유나이티드 같은 법인은 사업연도 의제하겠다 이겁니다. 사업연도 의제하겠다 이겁니다. 자, 개시일이에요. 국내 사업장 철수일이에요. 국내 사업장 철수일이라고요. 가지지 않게 된 날이에요. 철수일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까지 뭐예요? 종합이죠? 이건 이제 여기 미국의 유나이티드랑 같은 성격이 된 거죠. 그래서 종합과세로 사업연도 의제해서 쪽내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국내 사업장 철수일이 오늘이라고 할게요. 오늘 며칠이죠? 그러면 이거 법인세 언제까지 신고해야 된다? 4월 말부터 석 달, 5, 6, 7월 말까지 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뭐 이후에는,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외국 법인 아이파인데 국내 사업장이 대한민국에 7,800개가 있어. 근데 그 중에 하나 철수한 거야. 7,800개 중에. 그러면 7,799개는 여전히 종합과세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업연도 의제할 필요 없죠. 그러니까 여기는 전부 다 철수했을 때 그래야 사업연도 의제에 명분이 있는 거죠. 뭔지 아시겠죠? 자, 두 번째요. 부동산 등 소득 있던 법인 종합과세였죠? 그렇죠? 그러면 자, 개시일이에요. 자, 원래 12월 말 법인이었어요. 근데 요때 사업연도 의제를 걸겠대요. 종합과세 마무리 짓겠대요. 그럼 언제가 돼야 될까요? 부동산 등 소득 있는 법인이에요. 그러면 부동산 등 소득이 발생하지 않게 된 날이 돼야죠. 그럼 국세청이 부동산 등 소득이 발생하지 않게 된 날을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국세청에 그런 자료 있을까요? 아유, 필리핀 사람이 와가지고 국내에 누군가 몰래 부동산 사가지고 산 게 아니고 살짝 맡아가지고 월세 받고 있는데 그걸 알아요? 뭐 알 수도 있겠죠. 옆에 사람이 신고하면. 쉽지 않죠? 그래서 원래 국내 부동산 소득이 발생하지 않게 된 날까지 해야 되는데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과세관청이 어떤 제도를 두냐? 외국법인 니네들이 우리나라에서 부동산 등 소득이 있다가 철수를 하게 되면 부동산 등을 다 팔고 우리 철수한다라는 사실을 신고해라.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철수 사실 신고일이에요.
원래는 뭐가 돼야 되는 게 맞는데 부동산 등 소득이 발생하지 않게 된 날까지가 되어야 되는 게 맞는데 현실적으로 국세청이 그걸 파악할 수가 없다. 그래서 국내 사업장, 부동산 등 철수하고 우리는 갑니다라고 신고한 날까지 사업연도를 의제해요. 그럼 국세청이 손해볼 필요가, 손해보지 않겠죠? 왜? 요때쯤 될 거 아니에요? 국내 소득이 발생하지 않게 된 날은. 신고를 아무래도 뒤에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조심하세요. 신고일까지예요. 근데 이 신고가 법인세 신고를 얘기하는 거예요? 국내 철수 신고 얘기하는 거예요? 철수 신고 얘기하는 거예요. 14페이지. 자, 외국법인이죠. 종합과세에서 이제 분리과세로 바뀐다는 거죠, 칼라가. 그 종합과세 쪽내고 가자는 겁니다. 자, 첫 번째 국내 사업장 있는 외국법인이죠. 국내 사업장 있는 외국법인이 사업연도 중에 그 국내 사업장을 가지지 않게 된 경우, 제가 조금 더 심화해서 말씀드렸어요. 이거 사업장, 국내 사업장이 2개 이상이라면 하나라도 남아있으면 이거 사업연도 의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전부 철수했을 때 얘기다. 자, 사업연도 개시일부터 언제까지예요? 국내 사업장을 가지지 않게 된 날. 그걸 저는 그냥 철수일이라고 줄여서 표현한 거예요. 자, 양가로 2번. 국내 사업장 없는 외국법인이죠. 국내 사업장이 없는 외국법인이 부동산 소득, 자산권리 양도소득이 발생하지 않게 돼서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한테 이를 신고했대요. 사업연도 개시일부터 언제까지죠? 신고일. 그 신고는 무슨 신고를 얘기하는 거다? 예, 국내 부동산 등 철수 신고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사업연도가 의제가 되는 거다. 다시요. 자, 여기 보세요. 오늘 마무리 할게요. 납세지 오늘 좀 들어가려고 제가 원래 굳은 마음을 먹고 오긴 왔었는데. 자, 다음 주에 볼게요. 법인 해산이에요. 칼라가 뭐에서 뭘로 바뀌어요? 계속기업에서 청산법인으로 바뀌니까 또 여긴 다시 계속기업으로 바뀌잖아요. 계속 등기를 했으면. 그러면 법인세법은 법인 니네가 싫어도 사업연도를 의제해서 적용하겠다 이겁니다. 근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건 청산소득의 과세기간이 아니에요. 청산소득은 과세기간이 없어요. 그냥 잔여재산가액에서 자기자본 총액을 특정 시점을 날짜를 기준으로 네팅해갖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각 사업연도 소득을 얘기하는 과세기간이에요. 그렇죠? 자, 계속기업 의제, 청산의제, 청산의제, 계속기업 다시 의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법인 합병으로 아까 법인 분할로 없어지는 법인도 쪽내고 갔죠? 그래도 이제 계속 기업에서 이제 청산으로 갔잖아요. 등기일까지였죠? 자, 개별 납세 방식 쪽내고 가자는 겁니다. 개별 납세 방식 얘 쪽내고 가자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개별 납세 방식 사업연도 의제 언제까지요? 연결 개시일의 전날까지. 자, 종합과세에서 분리과세로 간다는 겁니다. 그럼 종합과세 쪽내고 가자는 거죠. 나중에 원천징수로 마무리 해줄 테니까 이 이후의 거는. 그래서 국내 사업장이 있던 외국 법인이 국내 사업장을 가지지 않게 되면 그럼 그 국내 사업장을 가지지 않게 된 날까지 사업연도 의제하고, 그 다음에 국내 부동산 등 소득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게 되면 그 사실을 신고한 날까지를 사업연도로 의제해서 우리가 법인세 납세 의무를 지우겠다. 이 사업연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세요. 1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를 가지고 기간으로 전체를 묶었을 때 25% 적용받을 25%를 적용받을 확률이 높아요. 이거 몇 달 안 되는 걸로 모아가지고 합쳤을 때 25% 적용받을 확률이 높아요. 1년이죠. 기간이 길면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게 1월 1일부터 12월 말인 애가 있고 이게 원래 12월 말일인데 어떤 애는 사업연도가 이만큼 적용되는데 어떤 애는 이만큼 적용돼. 그러면 얘는 10% 적용받을 확률이 높잖아요. 얘는 25% 적용받을 확률이 높고, 그래서 사업연도가 의제가 돼서 어느 날까지를 사업연도로 볼 거냐는 건 세율 구간 적용의 문제가 돼버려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적용하는 거니까 네, 조심을 좀 하셔야 되겠다. 하나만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을게요. 잔여재산가액 확정은 법인 문 닫는 거에 결정적 사건인가요? 아닌가요? 아니죠. 계속 등기치면 꽝이죠. 그래서 나중에 의제배당 공부하시면 잔여재산가액 확정일은 수입의 귀속 시기가 아닙니다. 법인 해산할 때, 아니 해산 등기가, 다시 죄송합니다. 해산 등기했다고 법인 문 닫나요? 안 닫나요? 왜? 계속 등기할 수도 있죠. 뭐 잔여재산가액 확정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해산에 의한 의제배당이나 이런 게 해산 등기일이 등기했다고 해서 수입 시기를 정하는 기준이 될 수가 없다 이겁니다. 그런데 합병이나 분할은 그걸로 쪽낸 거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한 날짜인데. 그래서 지금 잔여재산가액이 확정되거나 계속 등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유동적인 변동이 있는 날짜다. 등기일 자체가 그렇게 큰 의미를 갖는 건 아니다. 그거까지 하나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오늘 여기 3년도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